신진사대부는 하급 관리 혹은 지방향리의 자제로서 중소지주였습니다. 그들은 공민왕의 개혁정치 과정에서 과거를 통해 성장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연스럽게 권문세족을 비판하며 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신세대적 학문이라고 불리는 유교, 성리학을 바탕으로 성장하였으며 불교적인 성향을 보인 권문세족을 비판하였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정몽주, 정도전 같은 인물들이 있고요. 홍건적과 왜구의 침입을 막아내면서 성장했던 신흥무인 세력이 있었습니다. 그 신흥무인 세력의 대표적인 사람은 바로 이성계였습니다. 고려 말기 뛰어난 무공을 통해 성장했던 최영과 이성계는 당시 대표적이었던 권문세족이었던 이인임을 제거하면서 고려의 최고 권력자가 됩니다. 하지만 당시 중국을 통일한 명나라의 무리한 요구에 대응하여 요동정벌을 추진하게 됩니다. 최영의 요동정벌에 이성계는 네 가지 이유를 들어 반대하지만 당시 최고 권력자였던 최영의 말을 들어 요동정벌에 나서게 되고 결국 이에 반대했던 이성계가 위화도에서 회군하게 되면서 정권을 이성계가 장악하게 됩니다. 정치 군사적으로요. 이성계가 정권을 차지하면서 고려를 아예 싹 다 바꿔보자 라고 하는 급진파와 차근차근 바꿔나가자는 온건파로 나뉘게 됩니다. 결국 이성계가 선택했던 것은 바로 급진파의 정도전을 선택하면서 온건파의 대표적인 인물 정몽주를 제거하고 급진적인 토지개혁, 전부 토지를 몰수하여 신진관리들에게 분배하는 과전법을 실시하면서 고려는 여기서 마무리되고 조선을 이성계가 건국하게 됩니다.